내 목소리 바꾸면? 나 귀여운 척은 잘해.
야! 이 바보야!
<laughs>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치우 안녕.
안녕하세요.
라디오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
일단 저희 몸풀기로 일단 개인전 좀 해보죠.
어디? 근데 있잖아, 강, 강지야, 내가 잘못 들은 것 같아서 아까 니, 님, 님이라고 한 걸 들은 것 같은데, 아 미안해, 내가 정말 소심해서 그런 거에 되게 예민하거든.
어? <laughs> 아, 오해하지 마라.
아, 아, 아 알겠어.
응.
응, 응.
어. 근데 치호랑 수담이랑 좀 약간 말하는 말투가 비슷하다.
나는 야무진데 말투가?
야무지다고?
나 말투 완전 야무지지 않아?
어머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 반응이 반응이 왜 그러지?
진심으로 하는 말인 거야?
아니 나 말투 진짜 야무지지 않아? 아니야?
진심이. 어, 아닌데?
아니 나 진짜 억울해. 아니 수담이는 말투 멍청하잖아. 아니 나는 <laughs>
너도. <laughs> 약간 치호 말할 때도 약간 좀 띨빵하다?
아니 뭐래 언니 진짜 장난이 너무 심해.
응. 아니, 진짠데?
아니 무슨 소리야. 나 브레인인데.
어머.
아니
얘가 말 심하게 하는 거 봐라.
아니 언니 반응이 왜 그래? 나 진짜 상처받아.
오늘
일단 디유는 약간 말하는 게 애가 좀 둘 다 띨빵한 것 같아.
아니
나는 어,
아니 뭔 소리야. 아니 진짜.
아니 근데 둘 다 띨빵해 진짜로.
아니. 아니 그러면 이거 약간 서열이라도 매겨줘. 내가 좀 덜 찔빵하잖아.
질 수 없지. 나도 안 띨빵이.
아니
나도 똑똑해. 어.
조용해!
내 가만히 있을.
<laughs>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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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주제곡 만드는 거야? 빨, 띨빵이들 노래? 주제곡?
<laughs> 아니 나 진짜 어, 나 이렇게 웃기는 거 진짜 살짝 자존심 상해 진짜로.
야 디유야 기분 나쁘다는데 치호가 너랑 엮이는 거?
나랑 엮이는 게 기분 나쁜 거였어?
어.
아니 디유님은 너무
어.
와!
좋은데 이제 <laughs>
아니 지우가 자기보다 더 띨빵한데 어떻게 더 띨빵한 애랑 엮을 수 있냐면서 막 기분 나쁘다는데?
생각해보니까 내가
<laughs>
지우야 어떻게 생각?
좀 더 야무진 것 같다. 어, 내가 더
어...
그거 아니
야무져. 응.
제일 오래 살아남아있는 사람이 덜 띨빵한 걸로 가자.
좋아, 나 이 약 물고 해야지.
오케이.
어.
<laughs>
아니 게임하라니까 싸움을 만들어.
어.
아 그런가? 어 잠깐 왜 안 움직여? 아
거짓말 거짓말. 저 거짓말이야.
아니 아니 진짜 진짜야. 아 죽는 거 아니구나.
좋아, 난 이제 똑똑한 라디유가 되겠어. 어, 좋았어. 삼 등의 비난의 라디유.
오 라디오 나이스!
안돼.
멋진 라디유.
안돼. 디유님 밥 먹고 이것만 하셨네. <laughs>
아이, 밥 먹고 이것만 먹어요. 아니에요. 어, 어,
오늘 안에 가시는지.
아이 그 그럼.
어, 어, 어.
아직 자리 남아, 아직 자리 남아있다.
어, 어,
어.
가야지.
어, 어? 뭔가, 뭔가.
<laughs>
뭐지? 와, 이걸 들어왔네.
아.
우와,
와.
아, 이게 프로.
와.
오케이, 오케이.
강지야, 있잖아.
어.
난 이번 한 판으로 밝혀졌다고 생각해. 누가 더
아,
아유, 아니, 무슨 소리 하시는
똑똑한지 말이야.
아.
거예요? 아니, 디유님 그렇게 안 봤는데 막 이렇게 은근슬쩍 틈새 공략 하시고 약간 생각보다
어, 어,
여우시네요?
어, 약간 생, 아,
이상하다.
너 보고 여우라는데?
불려가시네, 진짜?
어, 뭐라고 치호님! 사십 등이어서 안 들리는데요! 난
<laughs>
아, 진짜.
삼 등에 빛나는 라디유! 안 들리네, 인가.
웃긴 줄 알았는데 점, 점수가
바로 지금? 나이스.
난리, 누구, 야, 무슨, 아니, 퐁퐁을 타고 있어.
어?
뭐해? 삼 점 대 육
잠깐, 잠깐.
아!
점에, 아니, 띨빵이들 뭐해? 띨빵도. 힘내!
아니야, 나 잘하고 있어!
아니, 점프를 해서 컨트롤을 눌러!
점프가 안 눌리는데 어떡해! 잠깐, 어, 됐다! 됐다! 안 됐다!
아,
저, 흰, 흰 색깔, 흰 색깔!
아.
점프하고 컨트롤!
흰, 흰색깔! 흰색깔! 흰색깔!
점프를!
잠깐, 점프가 안 눌려! 그만
점프를!
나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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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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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뭐야! 됐다! 아, 다섯 개 먹었어.
어, 뭐야?
좋, 좋아, 지금 좋아?
지우, 아니야, 잠깐만. 이거 들어왔는데, 이 치호는?
이거지?
아?
뭐라고?
치호 들어왔는데?
어, 나 들어갔어.
여기, 여기, 잠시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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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이거 좀 아니라.
앞에 있는 걸 보고 밟는 건 대체 뭐야?
어?
자, 이 점 남았어.
침착하고 뒤로 갔다가?
은색, 은색, 은색! 그냥 점, 그냥 점프! 이번엔 또 치호가 이겼네?
디유님 방송 잘하시네요, 진짜.
아이, 뭐, 디, 디, 아니, 들어온, 아니죠. 이거는, 아, 맞아요. 방송 때문이었어요. 어, 어, 맞아. 어, 한 판 해보자고.
우리 띨띨빵빵 듀오가 아주 잘하고 있어요, 지금.
아, 아니, 언니, 진짜로. 아니. <laughs> 어, 이거 언니 완전 잘하는 거 아니야?
오른쪽에 망치를 타면 좋긴 합니다, 여러분들.
어, 어, 어.
야,
아.
그 망치, 어.
어?
어, 너무 멀리 못 날라왔는데.
너무 많이 남았는데?
안 돼! 아니, 씨발! 잠깐만! 아니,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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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호!
아, 돈이 들어가겠다.
잠깐, 잠깐, 잠시만!
빨리, 빨리.
뭐야, 지호님, 뭐야!
아니, 씨발! 아니,
어떻게
아.
지우야!
들어갔나? 어, 어.
첫판 손풀기인 거 알지?
아, 그치. 아,
아니,
어, 맞아.
손 다 풀렸다.
어?
어,
아니, 아까
어?
재밌었다.
치호도 손풀기라 그랬잖아.
응.
어, 손풀기 했다.
아니, 어?
그치.
아니,
어, 오케이,
응.
근데
손풀기.
아,
아니라며. <coughs>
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맞아.
네.
싸우지 말고 있어, 너네.
아, 안 싸우지, 안 싸우지.
어. <laughs>
다녀와, 다녀와. 문이 닫혔네. 그, 이, 뭐.
디유님, 방송에서 띨빵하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죠?
아이, 무슨 소리입니까?
아니, 많이 들으시잖아요.
제가 더 많이 듣겠어요. 치호님이 더 많이 듣겠어요. 그, 안 그러십니까?
아니, 저는 별로 안 듣거든요.
아유, 아니죠. 그렇게 겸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<laughs> 디유님 진짜.
띨빵의 학위 권위자 치호님을 내가 어떻게 이기나?
아니, 말투부터 저는 세상 야무진데, 진짜.
거기서부터 띨빵함이 나타나는 게 아닐까.
디유님에 비하면 저는 진짜, 아유, 아니에요, 진짜로.
역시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치호님 빛이 납니다.
어.
자, 레디.
우리 착하게 있었어. 안 싸웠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믿고 있었다고.
응. 응.
아니야, 라디오님이 나 괴롭혔어. 진짜 거짓말하는 거 봐.
어?
디유님이 막 나 야리돌림 하면서 막, 나 진짜 지구 한 바퀴 돌고 왔잖아.
맞아?
강지야, 지금을 봐.
아,
지금 야리돌림을 누가 치는지 보라고.
아니, 디유님 막 저는 고, 이길수록 고개를 숙인다면서 막 나한테.
맞는데요?
아, 진짜?
나 이런 야리돌림 못 참겠다.
아,
나 막판하고 갈게.
아,
눈물이 난다.
<coughs>
두고.
진짜. 진짜 비둘기 개 멍청하게 생겼다.
쓰고.
아, 귀여운 거야. 귀여운 거.
아, 귀여워요. 디유님 닮았어요.
그쵸? 아유, 무슨 소리입니까?
<laughs>
치호님 닮은 것 같네요. 너무 귀엽다.
아니, 디, 아니, 디유님 건데 디유님 닮았어요.
어. 아이, 치호님만 하겠습니까? 어.
아, 신경전이 팽팽하네.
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<laughs>
으아!
무슨 부? <laughs>
치호가 딱 커트라인인가? 어,
안 돼! 안 돼!
<laughs>
뭐야? 아니, 근데 이게 너네가 승부가 나야지 이제 유튜브에 올리는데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 왜 승부가 안 나니?
음.
승부가 안 나니까 이게 기승전결이 안 돼, 얘들아.
아. <laughs>
아.
그러면 카트라이더를 하자.
그러면
이 대 이로. 이 대 이로 해서 아이템전을 해서 한 명을 승원이를 데리고 와.
왜 하필, 하필 정승원이야.
어.
어, 이거, 아니, 같이 묶이는 거죠. 다 너무 자존심 상한다고, 나 진짜로.
왜 그 정도 아니야?
아니, 아니지, 진짜.
팀 어떻게 할래? 승원이랑 치호 팀하고 나랑 디유 팀 할까?
나는 잘 모르겠어.
음.
<laughs>
팀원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.
왜요?
저도 마음에 안 드는데.
아, 제가 더 마음에 안 들거든요.
어.
아니, 제가 더 마음에 안 들거든요?
어.
그러면 치호랑 나랑 팀 할게.
쿠쿠.
어.
오케이?
쿠쿠.
좋아요.
아니, 내, 내 핸드폰 어디 갔냐?
로그인하고 있었지.